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아멘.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엘리야는 큰 위기 가운데 있어요. 원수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왕궁으로 들어왔습니다. 아합과 함께 들어왔어요. 반드시 죽인다. 그러면 죽는 겁니다. 뭐 아합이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신하들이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사면초가예요. 아무도 도와줄 수 없어요. 이세벨의 권력의 힘 앞에 엘리야를 도와줄 보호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생명이 죽을 수밖에 없는 경각에 달려있는 위기 상황입니다. 그럴 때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인생의 위기를 이렇게 당할 때 보호자가 있습니까? 의지할 만한 사람이 있습니까? 의지할 구석이 있습니까? 보호자만 있으면 인생 살만합니다. 내가 의지할 구석만 있으면 인생 살아갈 수 있어요. 어린아이에게는 은금, 보물, 폐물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어린아이에게는 어떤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엄마가 필요해요. 왜냐? 엄마가 보호자가 되기 때문에. 엄마가 공급자가 되기 때문에. 아이에게는 엄마의 가-, 따뜻한 가슴만 있으면 아이의 생명, 아이의 행복, 아이의 성공은 다 보장되는 겁니다. 전쟁이 나도 엄마 품 안에만 있으면 아이는 안전하고 까르르 까르르 웃고 행복하고 즐거운 거예요. 왜요? 보호자가 있으니까. 우리 인생에 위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늘 위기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그런데 보호자만 있으면, 보호자만 있으면 위기 때 안심할 수 있어요.
부모가 있으면 부모가 옷, 차비, 학비 다 대주는 거예요. 보호자만 있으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으면 손주들을 위해서 다 희생하는 거예요. 내 새끼니까. 위기 가운데 내가 기댈 수 있는 보호자가 있으면 생명이 보존이 됩니다. 마음이 두렵지 않아요. 담대해요. 그런데 내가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데 보호해 줄 사람이 없다 그러면 늘 불안하고 두려운 겁니다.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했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져야 돼요. 일주일 만에 함락돼서 끝나야 됩니다. 키이프가 무너져야 돼요. 수도가 끝, 무너져야 돼요. 러시아에 의해서. 근데 안 무너져요. 왜냐하면 이유나 미국의 우방국들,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를 대항해서 우크라이나에게 계속 보급해주고 있어요. 병력을 보급해, 그, 그 재산을 보호해주고, 그리고 여러 가지 군수품을 공급해주고 있고, 러시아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크라이나에게 서방 국가들이 공급해주고 보호자가 되니까 쉽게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계속 이제 러시아가 이제 탈출구를 마련하려고 명분을 찾고 있잖아요. 출구 전략이 중요한 거죠, 이제. 물러나야 되는데 어떻게 명분을 세우면서 물러나느냐, 그것이 우크라이나를 러시아가 이길 수 있다? 그, 그런 생각은 사람 없습니다. 핵을 사용하면은 모르지만 보호자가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육이오 때 대한민국이 완전히 공산화될 수밖에 없어요. 북한도 남한보다 더 세고 러시아, 중국이 바로 위에서 밀려오는데 대한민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죠. 근데 미국과 서방의 국가들이 대한민국을 보호해서 인도해 주니까 안전하게 대한민국이 보호되는 거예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도대체 인생을 뭘로 보호하겠어요? 이세벨과 같이 똑똑하고 완악하고 간악하고 악한 마귀 사탄의 세력이 항상 성도들을 근심으로 위기 가운데 죽이려고 하고 넘어뜨리려고 해요. 건강, 물질, 사람, 환경으로 매일, 어제는 주일날에는 은혜를 경험했는데 또 오늘은 은혜를 싹 빼앗아가 버립니다. 근심, 걱정, 두려움, 불안으로 우리의 영혼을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의 가장 보호막, 댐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은 이세벨이 죽인다고 해서, 사탄이 죽이려고 해서 생명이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섭리에 달린 겁니다. 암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교통사고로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라고 해야 가는 거예요. 망해서 죽지 않아요. 자살하고 싶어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주님께서 자살하지 못하도록 마음과 환경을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다니엘이 사자굴 가운데 노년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니까 그 강력한 무시무시한 사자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잖아요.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늘 우리는 물질 때문에, 돈 때문에 괴로워요. 자식이 행여나 잘못될까 봐 걱정돼요. 얘가 믿음의 상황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걱정돼요. 젊은 사람들은 미래가 늘 걱정돼요. 시집가고 장가가고 직장생활하는 것, 인간관계가 늘 걱정돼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하나부터 백까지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안 돼. 그러면 보호자에게 맡겨야지. 예수님에게 맡겨야지. 왜 내가 보호자가 되려고 그래요? 왜 내가 내 자녀의 보호자가 되려고 그래요? 내 앞가름도 제대로 못하면서. 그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려고 해요. 그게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입니다. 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보호자가 될 수 없어요. 다만 제가 기도하는 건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우리 아이들의 보호자가 되어주셔서 이 험한 세상 살 동안 담대하게 살아가도록 주님을 사랑하는 삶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주님께 맡길 뿐이에요. 우리가 더 이상 뭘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생명의 위기 가운데 보호자 되신 예수님을 붙잡고 사는 것밖에는 인생의 방도가 없습니다. 사십 일 작정 기도에서 새벽 기도, 금식 기도에서 무엇을 이루려고 하지 마세요. 전능하신 주님이 보호자가 되시니까 담대하게 나아가세요. 다윗이 골리앗 앞에 뛰어나갈 때 어떤 상황을 계산해서 뛰어나간 거 아니에요. 돌을 이렇게 던지면 맞겠다라고 나간 게 아니에요. 내가 이 짱돌의 이름으로 나간다. 내가 이 가죽띠의 이름으로 나간다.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예수의 이름으로 달려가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위기 가운데 내 자신을 의지하면 늘 도태되고 망하고 생명을 갉아먹는 인생이 됩니다.
그러나 내 위기 가운데 보호자 되신 예수님을 의지하면 다윗과 같이 달려나가는 인생이 돼요. 엘리야와 같이 구백오십 명과 싸워서 이기는 인생으로 예수님이 바꿔주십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내 인생의 보호자가 누군지를 보는 거예요. 맛을 보는 거예요. 하루에도 몇 번씩 여러분이 위기를 당하고 걱정 근심이 돼요. 그럴 때 내 보호자가 예수님이다. 공급자가 예수님이다. 담대하게 주장하십시오. 그러면 내 남편과 내 아내와 내 배우자와 내 가정과 내 인생을 보호해 주시는 예수님을 반드시 보게 됩니다. 보호자 되신 예수님을 간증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기 가운데 오히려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용사로 달려가는 위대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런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